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카니발을 구매하는데 중고는 관리가 감당이 안 될 것 같고 신차를 사기에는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 신차를 최대한 가성비 있게 가격을 짜보도록 하죠. 직전 세대 All New 카니발까지만 해도 가장 많이 팔리던 중간 등급 프레스티지가 기본 등급 네이밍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구성은 깡통이 아닌 중간 등급 정도인데요. 기본 옵션 중 핵심을 알아보자면 powertrain은 쏘렌토와 동일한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이 디젤 엔진이며 팔 단 변속기가 들어갑니다. 외장에는 십팔 인치 휠 타이어, 엘이디 헤드, 주간주행 등, roof rack, shark fin 안테나가 있고 내장에는 요즘 너도나도 다 들어가는 사 점 이 인치 클러스터, 가죽 핸들과 변속기. 놀라운 점은 일 열 예선까지는 그렇다 쳐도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며 운전석은 전동식 허리지지대도 포함이 됩니다. 편의 옵션은 원격 시동 지원 버튼 시동 스마트키, 이제는 기본으로 바뀐 auto hold 포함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light, 열선 핸들, 운전석 power safety window, 승하차 spot lamp, 일, 이열 유에스비 단자, 여섯 개 스피커와 카플레이 지원 디스플레이 오디오, 후방 모니터가 있습니다. 보시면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는데요. 거의 준준형급 자동차의 풀옵션 사양을 보여줍니다. 다만 요즘 기본으로 들어가는 차선 이탈 방지나 전방 충돌 방지 등 안전 옵션이 거의 생략된 것이 아쉽네요. 이대로 구매하셔도 타시는데 큰 무리는 없는데요. 다만 약간 아쉬운 부분들이 있으니 추가 옵션을 한번 알아봅시다. 첫 번째는 육십만 원 상당의 드라이브 와이즈입니다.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이 안전옵션 드라이브 와이즈는 단 한 번만 사용이 되어도 옵션값 그 이상을 해내는 친구이기 때문에 강력히 추천드리는데요. 구성은 차선 변경 시 사각지대 차량 알려주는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전면 주차를 자주 한다면 꽤 쏠쏠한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후석 승객 알림과 뒤에 나올 smart power sliding 옵션 추가 시 적용되는 안전하차 보조 등이 있습니다. 무조건 선택해줍니다. 두 번째는 엘이디 헤드램프와 휠 size up이 들어간 구십만 원짜리 스타일 옵션인데요. 차량 디자인을 상당히 세련되게 해주며 안 넣으면 나중에 후회할 옵션입니다. 무조건 선택해줍시다. 세 번째는 백십만 원 상당의 컴포트 옵션인데요. 인조가죽이 일반 가죽 시트로 업그레이드되며 이 열 통풍 시트 포함 버튼 하나로 등받이 각도 조절을 하는 recline 시트가 들어가고 여러 짐들을 수납할 수 있는 센터 콘솔도 들어갑니다. 보시다시피 이 열 승객의 편의성을 생각한 옵션인데요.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팔십만 원짜리 smart power sliding door로 키를 가지고 접근 시 자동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열리는 옵션입니다. 편리하긴 할 것 같은데 가격도 좀 부담스럽고 정말 필요한 옵션인지 의문이 들기에 패스합니다. 다섯 번째는 백팔십오만 원짜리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인데요. 내비게이션 외에도 스피커 두 개 추가, 후석 음성인식과 대화모드, 기아페이, 하이패스, 풀 오토 에어컨, 공기청정, 습기 제거 기능, 그리고 이 옵션을 고르는 가장 중요한 이유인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들어갑니다. 방금 말한 두 옵션은 정말 편리하고 편리해 많은 분들의 극찬을 받은 옵션인데요. 하지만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고 기본 옵션에 카플레이 지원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있기 때문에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를 사용하면 된다는 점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 목적인 가성비를 생각해본다면 세금 포함 이백만 원이나 하는 옵션을 넣기에는 다소 부담스럽네요. 물론 그렇다고 넣으면 안 되는 것은 아니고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도록 하죠. 저는 패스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백삼십만 원 상당의 모니터링 팩인데요. 주차 시 유용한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그리고 실내 디자인을 확 살리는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도 있습니다. 자신이 주차를 잘 못하거나 저처럼 계기판에 집착하는 분들에게 추천하지만 역시 아직은 가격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합니다. 패스합니다. 일곱 번째는 백십오만 원짜리 스마트 커넥트입니다. 있으면 은근 편리한 디지털 키와 보조 배터리 포함 빌트인 캠, 요즘 현대기아에서 잠깐 밀고 있는 전자식 다이얼 변속기, 드라이빙의 재미를 도와주는 paddle shift가 들어갑니다. 참 다이얼 변속기랑 paddle shift만 묶지 다른 옵션까지 꾸겨 넣어 이래도 안 살 거야? 라며 묻는 것 같네요. 가격이 나쁘진 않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전 패스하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육십만 원 상당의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로 스피커가 열두 개까지 늘어납니다. 역시 예전에는 가격대가 꽤 있는 옵션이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점점 저렴해지네요. 이 옵션도 개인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추가 옵션이 많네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제가 선택한 옵션은 드라이브와이즈, 스타일 두 개인데요. 총 옵션가는 백오십만 원으로 기본 차값 삼천이백팔십만 원과 더하면 총 삼천사백삼십만 원이 나옵니다. 개인적으로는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되는군요. 뭔가 더 넣고 싶은 욕구가 있지만 하나하나 넣다 보면 사천만 원 중반까지 가므로 여기서 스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취지인 가성비를 한번 생각해서 말이죠. 요즘 차들은 기본 가격이 많이 상승되었지만 그만큼 편의 장비를 애초에 탑재해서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들도 너무나 많아져 넣다 보면 옵션가만 아반떼 값이 나오죠. 여러분들도 적당한 선에서 합의를 보시면 현명한 소비가 될 것 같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